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스카티 카메론으로 여러분한테 찾아왔는데, 오늘 스카티 카메론 창고 대방출 이 탄 영상입니다. 네, 일단은 아, 제가 저번에 그 스카티 카메론 그 창고 대방출 영상을 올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퍼터가 다 나갔고 사실 많은 것들이 많이 교체가 됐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안 올렸을 뿐이지 많은 연락이 와서 어, 정말 많은 것을 제가 제공을 해드렸는데, 제가 그동안 다시 좀 모은 것들을 다 갖고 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린 관전 포인트는 이제 어, 스카티 카메론 정품에 대해서 조금 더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어, 정품하고 가품의 차이를 조금 더 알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희 시청자, 저의 이제 미국행복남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상품들을 시장가보다 매우 낮은 가격으로 제가 이렇게, 어, 제공을 해드릴 예정을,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네, 일단 제가 물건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어, 그리고 이제 가까이서 촬영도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먼저 스카티 카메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타이틀리스트라는 모두가 다 알고 계시죠? 정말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회사에서, 어, 퍼터 부분은 이 스카티 카메론의, 어, 그 인수한 거죠. 스카티 카메론 팀을 이제 퍼터 팀에 넣어갖고 타이틀리스트의 퍼터는 이제 스카티 카메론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스카티 카메론의 이제 타이틀리스트라고 이제 또 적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이제 스카티 카메론의 그 정책은 이렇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일반판이 있고, 그리고 그 뒤에부터 이제 모토라는 게 있는데, 모토 버전은 이제부터 한정판입니다. 이제 퍼터 얘기예요. 그래서 이 퍼터는 이제 모토 퍼터인데 이건 이제 한정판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들 아시는 이제 서클티라는 이제, 어, 고급 이제 모델이 있는데, 사실 서클티는 구하기가 매우 힘들어서, 어, 보통 진행은 잘 안 해요. 근데 가끔 이제 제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영상에 이제 한정판 퍼터는 모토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 스카티 카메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 일반판의 스카티 카메론 퍼터는 사실 개인적으로 스카티 카메론이라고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제 직접 이제 시-, 시타를 해보시거나 이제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그냥 달라요. 이제 한정판부터가 이제 진짜 스카티 카메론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밸런스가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판, 이제 중국에서 조금 찍어내듯이 만드는 거는, 어, 사실 스카티 카메론 이름만 빌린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런 상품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건 다 한정판이에요. 근데 다시 나오지 않는 헤드 커버들입니다. 다시 나오지 않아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 다시 나오지 않는 이제 한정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collect하는, 이제 모으시는 수집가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좀, 어, 좋은 정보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스카티 카메론은 한정판 이제 그 수집가 분들이 이제 많이 구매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나 그냥 살래 하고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스카티 카메론의 브랜드에 정말 애정이 있으시고, 아, 나는 이거를 모은다 라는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업자분들이죠. 근데, 어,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이거 가격을 여쭤보시더니, 어, 제일 싸게 드렸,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이거 이베이에도 이 정도 가격인데요 라고 하는데, 어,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말 서클티부터 해서 이제 스카티 카메론 동호회, 그리고 이제 많은 이제 이거 수집가 분들하고 이제 같이 이제 진행을 한 지 꽤 됐는데요. 그분들은 절대 이베이에서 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알아두세요. 이 상품을 어디서 그 누군가한테 산다고 하시죠? 그러면 그분한테 여쭤보세요. 어디서 구했는지. 그래서 만약에 이베이에서 구매했다고 하면은 조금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유는 이베이는 이게 가짜여도 절대 책임지지 않아요. 이거는 산 사람이 책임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특히 스카티 카메론 같은 경우에는 가품이 정말 정말 많아요. 왜냐하면은 이거 예를 들어 요번에 나온 한정판입니다. 이쁜 거예요. 이게, 어, 캐롤, 이제 캐롤 이제 그거죠. 어, 크리스마스. 근데 이거가 이번에만 나오고 이제 다시 나오지 않은 상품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 가짜 상품으로 만들어서 이베이에 올려서 판매하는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겉으로 보기에 비슷한데 뭐 괜찮지 않냐라고 하지만, 어, 아시죠? 스카티 카메론 수집가 분들은, 어, 싸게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분들은, 어, 못 구하는 거, 그냥 한정판을, 어, 구하시는 그런 수집가 분들이시기 때문에, 어, 이 정품에 대한 신뢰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물론 퍼터 같은 경우에는 정품과 가품의 이제, 어, 성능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어서 확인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수건, 수건 같은 경우에는 겉모습만 보고 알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재질을 만져봐야 또 알, 알 수 있지만, 어, 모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자신이 산 제품이 조금, 어, 예를 들어 백만 원에 판매되는 건데 조금 싸게 샀다고 팔십만 원에 샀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평생 그게 가품일지 모른다는 생각이 따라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절대, 어, 인증되지 않은 이베이나 이런 곳에서 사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이거를 하는 이유가, 저는 직접 가서 사오는 거를 영상으로도 찍고 거기 매니저하고도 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품에 대한 신뢰를 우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좀 가까이서 촬영을 하면서 하나하나 어떤 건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네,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퍼터를 사면은 이렇게 그 커버를 무료로 줍니다. 이것도 꽤 비싸요. 그래서 어이구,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커스텀 샵. 이건 저는 샌디에고에 있는 갤러리 거기를 자주 갑니다. 네, 아, 이거는 이제 일장 퍼터 중에 정말 유명한 퍼터죠. 그 스카티 카메론의 뉴포트라는 네, 퍼터입니다. 좀 더 가까이서 찍어 볼게요. 초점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스카티 카메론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타이틀리스트 표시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쪽 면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네, 미국에서 이제 깎였다고 하는 거죠. Milled 스카티 카메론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건 plumber's neck입니다. 그리고 조금 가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달려 있습니다. 스카티 카메론. 네, 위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스카티 카메론이라고 이렇게 그립에 돼 있고, 이 그립은 약간 끈적끈적한 그런 그립으로 좀 좋은 느낌이 듭니다. 기본 같지는 않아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서클티는 여기 바코드가 있는데 모토 모델은 바코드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확인을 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스카티 카메론에는 퍼터 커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드라이버, 그리고 페어웨이, 그리고 하이브리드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어, 정말 특별하게 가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나오는 건데 제가 이거를 어렵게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가이브 이제 헤드 커버라는 건데, 어, 이렇게 보시면 트리플 블랙이라고 해서 정말 어두운 그런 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안성맞춤인 헤드 커버입니다. 그래서 이게 드라이버고요. 다시 한번 페어웨이 그리고 하이브리드 두 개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시장가보다 낮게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릴 테니 아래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이거는 이제 일자형 헤드 커버입니다. 어, 제가 정확하게 이거를 언제 샀는지는 기억 안 나죠. 이번 연도에 샀고요. 이건 굉장히 멋진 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형 퍼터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그 이거는 털사라는 곳에, 어, 그런 이제 이미지를 가지고 그 지역의 이미지를 가지고 만든 퍼터 커버 같은데요. 제가 정확하게 이곳을 모르겠지만 아마 이게 기름이 나는 곳 같습니다. 그래서 기름이 나는 유정을, 어, 이렇게 표현, 표현을 했고요. 이런 헤드 커버도 있습니다. 이건 약간 금색이어서, 어, 굉장히 럭셔리해 보입니다. 네, 이거는 멕시코에 있는 어떤 캐릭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프로레슬링인 것 같아요. Cinco de Mayo라고. 예, 요것도 굉장히 이쁩니다. 이것도 스카티 카메론에서 인기가 많은, 많은 캐릭터 중에 하나여서 이거에 대한 티셔츠도 저도 갖고 있는데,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빨간색에 예, 화려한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laughs> 약간 우리나라 정서하고는 좀 맞지 않는 표, 얼굴 표정이고요. 이거는 사실은 아무도 안 사실 것 같지만 제가 일단은 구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어, 약간 상태가 좀 메롱이에요. 좀 피곤해 보이고 머리도 노란색에 이렇게 약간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게 참 좋은 한정판 일장 퍼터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보시면 twist, twice baked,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감자를 좀 이렇게 익힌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이게 이제, 어, 라스베가스죠. 딱 보면 라스베가스 느낌이 납니다. 라스베가스 하면 이제 우리가 다 아는 카지노, 카지노 표시도 이렇게 되어 있고, 어, 골프 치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제 라스베가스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라스베가스 한정판 이 헤드 커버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어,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었고 요번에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번에 십이월에 이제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스카티 카메론에서 이렇게 헤드 커버 루돌프가 나왔는데요. 아, 작년에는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어, 이게 나왔는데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다른 퍼터보다 더 비싸게 판매가 되었어요. 그래갖고, 어, 이거는 퀄리티에 많이 신경 썼어요. 이게 소리도 납니다. 딸랑딸랑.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퍼터 커버로 쓰기보다는 이제 데코레이션으로 성탄절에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에 올려놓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정말 이뻐요.
네, 가까이서 잘 보셨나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커버 다 보여드렸고 몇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퍼팅 디스크라는 건데 이제, 어, 사용 목적이 저도 처음에 의아했어요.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했는데 이게 이제 이 크기가 이제 퍼팅 디스크, 퍼팅이 우리 홀 그 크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놓고 요 위에다가 이제, 어, 볼을 맞히는 이제 퍼팅을 하는 연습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걸 연습으로 쓰지 않고 그냥 데코레이션으로 골프백에 많이 달아 놓습니다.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아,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어, 타월인데요. 요거는 되게 신기하게 구하기가 엄청 힘듭니다. 이게 퍼터 커버보다 더 힘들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동안 많은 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laughs> 이제 하나 남은 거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그동안 이제 창고 대방출을 계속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금방 다 나갑니다. 그래서, 어, 저번이랑 많이 달라졌는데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거를, 어, 시장가보다 무조건 싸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해요. 저의 목적은 그렇습니다. 이거를 너무 그 시장에서 비싸게 판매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해는 됩니다. 왜냐하면 돈을 줘도 못 구하는 그런 이제 제품이다 보니까 많은 피가 붙어요. 근데 아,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스카티 카메론이라는 브랜드를 좀 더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저는 시장가보다 무조건 낮게 해서 전, 여러분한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업자분들 외에 그냥 일반 저의 구독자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업자분들은 너무 이거를 가격을 싸게 사서 왕창 사서 이거를 좀 이렇게 아, 비즈니스로 사용하려고 하는데 그거는 저의 생각과는 좀, 음, 안 맞습니다. <laughs> 저는 이거를, 어, 비싸게 판매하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많은 분들이, 어, 너무 비싸지 않게 어느 정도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제가 제공해 드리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한번 외쳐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나이스 샷! 네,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